안녕하세요. 절세병법의 이승현 회계사입니다. 바뀐 공시가격 보시고 많이 놀라셨죠? 공시가격이 작년보다 굉장히 많이 올랐더라고요. 자, 이렇게 공시가격이 많이 오르게 되면은 우리의 생활에는 어떤 영향을 줄까요? 우선 증여를 받을 때 증여세부터 우리가 양도할 때 양도세, 그리고 부동산을 가지고 있으면서 내는 보유세, 그리고 건강보험료라든지 이런 부분에도 모두 다 영향을 주게 됩니다. 그리고 올해 많은 영향을 주게 되는 세금이 바로 재산세와 이제 종합부동산세인데요. 보유세라고 부르는 재산세와 종합부동산세도 시세가 아닌 공시가격을 기준으로 계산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시세는 그대로라고 해도 공시가격이 올라가면 나의 재산세와 종합부동산세는 자연스럽게 늘어나게 되는 거죠. 우선 기존에 저희가 설명드린 종합부동산세와 관련된 계산을 어떻게 하는지 기억을 하셔야 되고요. 기억을 하신다면 주택 수에 따라서 종합부동산세를 절세하는 방법이 좀 달라집니다. 우선 일 세대 주택이 한 채뿐이다, 이런 경우에는 단독명의보다는 공동명의가 종합부동산세 절세에 유리합니다. 그 이유는 종합부동산세는 인별로 공제액을 육억 원을 공제해 주고요. 또 세율 자체가 누진세율 구조이기 때문에 여러 명이 같이 보유할 때 과세표준이 낮아져서 낮은 세율을 적용받게 됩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우리가 공시가격이 십사억 원 정도 되는 잠실의 S아파트를 한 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아파트를 단독 명의로 가지고 있는 경우와 부부 공동 명의로 가지고 있는 경우에는 종합부동산세를 계산하는 방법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우선 일 세대 일 주택 단독 명의로 이 십사억 원 정도 공시가격 되는 아파트를 가지고 있는 경우에는 구억 원을 공제를 해줍니다. 그럼 십사억에서 구억 원을 뺀 오억 원에 대해서 이제 세금을 계산하게 되겠죠. 근데 이게 한 명 명의다 보니까 이 오억 원 전체에 대해서 세율을 적용받게 돼서 세율이 조금 더 높아지는 결과가 됩니다. 그런데 반대로 공동 명의로 이 십사억 원 공시가격 아파트를 오십 대 오십으로 가지고 있는 경우에는 인별로 공제를 육억 원씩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전체 십이억 원까지는 종부세를 계산을 하지 않겠죠. 그러면 십사억에서 십이억을 뺀 이억에 대해서 종부세 계산을 하는데 그 이억도 남편과 부인 각각 일억씩 나누어지게 되니까 세율이 훨씬 더 낮아지는 그런 결과가 되는 거죠. 그런데 작년까지는 일 세대 일 주택자 같은 경우는 단독 명의가 공동 명의보다 더 유리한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 이유가 일 세대 일 주택 단독 명의에만 고령자 그리고 장기 보유에 따른 세액 공제를 적용을 해줬었기 때문인데요. 올해부터는 부부 공동 명의자도 일 세대 일 주택 단독 명의자처럼 고령자 그리고 장기 보유하신 분들은 세액 공제를 적용할 수 있도록 세법을 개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부부 공동명의라고 해도 장기 보유하고 고령자인 경우에는 일 세대 일 주택자가 신고하는 방식으로 어, 신고를 선택해서 하실 수가 있어요. 이 신고 선택은 매년 구월 십육일부터 삼십일까지 어, 내가 일 주택자로 신고하겠습니다 라고 세무서에 신고를 하시면 이런 방식으로 신고를 하실 수가 있고요. 또 한 번 신고 방식을 선택하시면 그 다음에 따로 변경 신청을 하지 않는 이상은 계속해서 그런 신청 방식이 유지가 됩니다. 그러면 아까 예를 들었던 공시가격 십사억 원짜리 주택을 기준으로 단독명의와 공동명의의 종합부동산세를 한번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올해 이 공시가격이 십 퍼센트가 오른다고 치면 삼백사십만 원의 종부세를 내시게 되고요. 내년에 다시 공시가격이 십 퍼센트 오르면 오백오십오만 원, 그리고 그 후 이십삼 년에는 칠백오십만 원의 종합부동산세를 납부를 하셔야 됩니다. 이 똑같은 주택을 부부가 공동명의로 가지고 있는 경우에는 세금이 좀 더 줄어드는데요. 그리고 이십일 년에는 백십오만 원, 이십이 년에는 백팔십일만 원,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에는 이백육십사만 원으로 단독 명의보다 공동명의가 훨씬 더 절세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이렇게 일반적으로 단독 명의보다는 공동명의가 종합부동산세가 더 적게 계산이 되는데요. 만약에 이 주택을 보유하신 분이 만 육십오 세에 보유기간이 한 십오 년 정도 되는, 어, 장기 보유자라면 단독 명의를 선택해서 이 세액 공제를 받으시는 게 세금이 더 줄어들게 됩니다. 우선 단독 명의 세액 공제를 선택하면 원래 내가 공동 명의자로 받을 수 있었던 그 십이억의 공제액 대신에 구억 원의 공제액을 받게 되고요. 어, 세금 계산을 한 명처럼 한 다음에 이 세액 공제를 적용을 하는 형태로 가는데요. 이렇게 계산한 세금은 이천이십일 년에는 육십팔만 원, 이천이십이 년에는 백십일만 원, 이천이십삼 년에는 백오십만 원이 됩니다. 이런 분들은 공동명의로 소유를 하시더라도 구월 달에 세무서에 단독 명의로 신고를 하시는 게 더 유리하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 만약에 일 세대 일 주택자가 아닌 이 주택자는 어떻게 하는 게 세금이 절세가 될까요? 조정대상 지역 내에 이 주택자부터 세율이 강화가 되는데요. 단독 명의로 조정대상 지역 내에 두 채를 가지고 계시면 세율이 최대 육 퍼센트까지 종부세가 굉장히 높은 세율이 적용이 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최대한 이런 높은 세율을 적용받지 않도록 주택의 명의를 선택을 하시는 게 더 유리한데요. 이런 주택의 수를 따질 때는 주택의 공유지분의 일부만 가지고 있어도 이 주택수 한 채로 봅니다. 그래서 부부가 조정지역에 두 채를 가지고 있는데 만약에 공동명의로 가지고 있다. 그러면 남편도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해서 두 채를 가지고 계신 걸로 봐서 높은 세율을 적용받게 됩니다. 그리고 부인도 마찬가지로 높은 세율을 적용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조정대상 지역에 두 채를 한 가정에 가지고 계신 분들은 남편 한 채, 부인 한 채 이렇게 따로따로 명의를 하시는 게 두 분 다 낮은 종합부동산세율을 적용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유리하다고 보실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계산을 좀 해보겠습니다. 잠실에 있는 에이스 아파트 공시가격 십사억 원짜리 한 채와 마포에 있는 래미안 푸르지오 공시가격 십일억 원짜리 한 채를 한 세대가 이런 두 채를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우선 단독 명의로 이렇게 두 채를 모두 갖고 있다. 그러면 올해 종부세가 굉장히 많이 나오시게 됩니다. 왜냐하면 종합부동산세는 인별로 과세하니까 이 두 채의 공시가격을 다 합치고 육억밖에 공제를 받을 수가 없고요. 또 세율 자체도 조정지역 이 주택자라 높은 세율을 적용받기 때문에 그런데요. 우선 이렇게 두 채를 모두 가지고 계신 분이 올해 공시가격이 십 퍼센트 오른다고 가정했을 때 오천칠백오만 원이 되고요. 내년에는 칠천이백오십이만 원, 내후년에는 팔천사백칠십삼만 원으로 기하급수적으로 종합부동산세가 올라가게 돼요. 아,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라는 거 아셨죠? 자, 그러면 만약에 공동명의로 이 두 채를 오십 대 오십으로 다 가지고 있으면 어떻게 될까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어, 공동명의로 두 채를 가지고 있는 경우에 올해는 이천삼백십일만 원, 내년에는 삼천백사십만 원, 내후년에는 삼천팔백오십이만 원의 종합부동산세를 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게 절세가 된다 그랬죠? 어, 인별로 한 채씩 가지고 있는 게 절세가 된다. 자, 만약에 에이스를 남편분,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를 배우자분이 가지고 계시다면은 각각 낮은 종합부동산세율을 적용받을 수 있어서 세금이 훨씬 더 줄어들게 되는데요. 계산을 한번 해보면 이천이십일 년도 세금은 구백팔십육만 원, 내년에 천삼백팔십이만 원, 내후년에 천칠백육십일만 원. 이렇게 두 채 가졌을 때 그리고 공동명의로 두 채를 했을 때보다 절반 이하의 낮은 세금으로 줄어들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두 채 이상을 가지고 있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명의를 각각 나누어서 세율을 낮게 적용받을 수 있도록 명의 설정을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올해 종부세가 굉장히 많이 나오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어떻게 종부세를 좀 줄일 수 있을까요? 이 절세 방법은 다음 편에 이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절세병법의 이승현 회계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